안녕하세요. 새솔초등학교 친구들. 오늘 아크릴 무드등을 진행할 이영미 강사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아크릴 무드등 지금 겨울에 딱 어울리는 아이템인데요. 오늘 아크릴 무드등 재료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요거예요. 요 작품. 멋지죠? 이렇게 아크릴판에 이렇게 이미지나 글씨 같은 걸 새겨서 LED 불빛을 비치는 작품이에요. 여기에 필요한 재료를 설명드릴게요. 가장 먼저 아크릴판, 그리고 몇 가지 도안을 고르시라고 도안북이 있어요. 도안북 넣어드렸고, 그리고 자, 그리고 아크릴 전용 펜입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테이프나 또 색깔 있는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. 이따 나중에 새길 때 잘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크릴판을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아크릴판에는 양쪽에 비닐이 붙어 있어요. 요거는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붙은 거라 한쪽을 먼저 떼어 보겠습니다. 한쪽만 이렇게 먼저 벗겨 주시고요. 그리고 도안북에서 어떠한 이미지를 할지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도안북에 원하는 이미지가 없으면 직접 뭐 프린트물이나 인터넷 핸드폰 같은 거로 찾으셔서 작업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그러면 요 맨 앞에 요거 한번 작업해 볼까요? 고른 도안을 이렇게 바닥에 올려놔 주시고요. 요것도 약간의 고정을 해주시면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. 그때 이 테이프를 쓰시는 거거든요. 테이프를 잘라서 양쪽에 좀 고정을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위에 여기 한쪽에 아크릴판 뗀 쪽이에요. 뗀 쪽이 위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도안북에 올려놔 주시고요. 그리고 또 테이프 또 두 번 잘라서 한 번만 더 고정해 주세요. 그러면 작업하다가 움직이지 않고 편하게 작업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요거 샤프처럼 생겼는데 아크릴 전용 펜이에요. 여기가 철심으로 되어 있어서 좀 뾰족하고 딱딱하니까 좀 조심히 사용하시고요. 여기 아크릴 판에다가 이제는 우리 테두리 자체를 그리는 거에 따라서 좀 긁는 소리가 들릴까요? 좀 잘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. 화면상에 이게 긁혔는지 잘 안 긁혔는지 좀 보이지 않는데 조금 잘 보이고 싶으시면 요런 불빛 같은 거를 아크릴 판으로 살짝 비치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보일 수 있으세요. 그러니까 내가 더 원하는 이미지, 도안 같은 거 테두리 정도만 이렇게 선으로 따겠습니다.
그리고 펜은 가급적 세워서 뾰족한 부분이 아크릴판에 닿을 수 있도록 세워주시면서 긁으면 더 잘 돼요. 라인 따라서 테두리 정도만 윤곽만 잡아주시는 거예요. 이따가 세밀 작업은 또 따로 할게요. 저는 요거 내려놓고 그냥 작업 한번 할게요. 아크릴판이 딱딱해서 동그라미 같은 거, 라운드 같은 게 잘 안 될 거예요. 그래도 조금 힘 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다가도 좀 빗나가기도 하네요. 그래도 이따가 수정되니까 계속 해주세요. 네, 저는 이제 일단 도안을 다 한 것 같아요. 한번 떼어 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안 돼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색깔 있는 종이를 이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요 도안을 이제 테두리 윤곽을 잡았으니까 떼고요. 여기 이제 색 종이 위에다 올려놓고 작업하시면 훨씬 더 잘 보이거든요. 이때 이제 세밀 작업이나 중요한 거 디테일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저는 이 도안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 검정 부분을 하얗게 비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윤곽 그린 거 거기 안에를 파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크릴 펜이 색연필이다 생각하시고 안에를 색칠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파주시면 돼요. 긁히는 소리가 잘 들리죠? <laughs> 네, 열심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긁을 때도 한쪽으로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했으면 이제 사선도 하고 서로 선이 겹치지 않게 하면 하얀 부분이 더 잘 나타나요. 그래서 저도 지금 한쪽으로 쭉 갔다가 또 이제 반대쪽으로 또 긁고 있어요. 그렇게 되면 하얗게 긁이는 부분이 넓어서 더 잘 보일 수가 있어요.
그리고 테두리 부분을 좀 더 진하게 가장자리를 한 번 더 힘있게 긁어볼게요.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나오네요. 네, 저 이제 일단 이 정도만 할까요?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루가 좀 있어서 털고 이렇게 좀 아까보다 더 잘 보이죠? 그래서 이제 완성됐다. 그러면 뒤쪽에도 여기 비닐이 있어요. 요것도 마저 벗겨 주실게요. 손톱으로 한쪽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벗겨주시면 짜잔! 한번 여기 아크릴판에 올려볼까요? LED 불빛판에 볼게요. 어떻게 좀 멋있습니까? 그러면 이제 저는 이 도안대로 그대로 했는데 좀 부수적으로 한번 더 한번 꾸미기를 한번 해볼까요? 아, 가장자리 좀 허전하니까 조금 별 같은 거, 별 느낌 나게 좀 한번 해볼까요? 도안이 없어도 추가적으로 그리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따로 이렇게 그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.
어떻게 더 예뻐졌나 더 볼까요? 짜잔! 이렇게 별도 한번 보일까요? 네, 이렇게 아크릴 무드등 아크릴판에 아크릴 펜 전용 펜으로 이미지나 글씨를 새겨서 이렇게 불빛을 비치는 아크릴 무드등이에요. 오늘 어떻게 만들기 재밌으셨나요? 네, 그러면 저는 요거로 인사 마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